밤비 형은 되게 밤새서 많이 안무를 짜요. 네.
그 형 같은 경우 혼자서 이렇게 구상하면서 혼잣말로 막 자기한테 뭐라 하는 할 걸?
음. 음, 음,
그럴 때마다 야, 너 이걸 못해!
음,
이러면서 아마 그 형 그런 성격이야.
음. 맞아요.
야야야 이러면서.
갇혀서 뭔가 제작을 해야지 딱 그 나오는 게 있고 형은 밤새서 진짜 막 하고 나 옆에 너무 있어주고 싶은데 가끔 있어주긴 하지만 형은 진짜 너무 괜찮다고 자기는 혼자 이 시간이 필요하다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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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근데 안쓰러워요. 그럴 때 보면은 진짜로 왜냐면 다음날 얼굴이 이게 가 있어요.
예. 덕분에 뭐. 예.
그렇게 <laughs> 밤새면은.
그러니까요. 너무 힘들어 있는 게 보여요.
그리고 와, 어제 나 진짜 와, 나 어제 막 몇 시간 막 8시간 막 10시간 동안 안무 계속 바꾸고 와, 2시간 잤다.
음. 음.
2시간 막 이럴 때 많고.
음. 맞아요.
그래가지고 멋있죠. 멋있는데 안쓰럽고 그런 게 있죠.
음.